영원한 행복의 나라 에버에버랜드.
안녕하세요, 티타남입니다.
안녕하세요, 티타남입니다. 에버랜드의 랜드마크죠. 회전목마 앞에 나와 있습니다.
와, 진짜 에버랜드 너무 좋다.
네, 오늘 에버랜드 대표적인 구석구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모든 구석구석.
자, 그럼 go go go! 아, 우리 또 에버랜드 최고의 마스코트죠.
아,
레니 앞에서 한 컷 할까요? 하나, 둘, 셋, 찰칵.
와, 씨, 연못이 얼었어. 아직도 겨울인가요?
아직 날씨가 쌀쌀해서 연못이 좀 얼어가지고 에버랜드 무료 스케이트장을 오픈했습니다.
아니, 에버랜드.
놀러오세요.
역시 에버랜드 퍼레이드.
역시 에버랜드 하면 판다 아니겠습니까? 판다월드 같이 가보시죠. 이렇게 직접 만날 수도 있고 안아볼 수도 있어요. 잘 지내, 자주 올게. 자, 에버랜드 하면 바로 추러스죠.
에이, 닭꼬치죠.
아이, 추러스, 추러스, 추러스.
에버랜드는 닭꼬치.
추러스 꼭 드셔야 돼요. 추러스 강추. 에버랜드는 추러스. 저 에버랜드가 드디어 에버랜드 한가운데 전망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다면서요.
제일 높아요 지금.
에버타워.
다 완공돼서요.
와,
꼭 한 번들 에버랜드를 전망을 다 볼 수 있는 에버타워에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오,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와, 진짜 진짜 멋있어.
저 에버랜드 하면 또 자이로드롭이죠. 이거 꼭 타셔야 돼요. 진짜 재밌는 놀이기구입니다. 제가 한 1000번은 타봤을 거예요 아마.
에버랜드 하면 아틀란티스죠.
엄청 무서워요 아틀란티스. 안녕하세요, 티타남입니다.
아타남, 아타남.
아타남입니다. 아, 예, 아타남입니다. 아타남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추첨해서 에버랜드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 2장씩 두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랜드 아틀란티스 타러 오세요.
다음 영상 고정 댓글로 발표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틀란티스 타주는 남자의 롯데월드 광고였습니다. <laughs> 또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롯데월드 많이 놀러 가세요.
에버랜드 오세요. 티익스프레스.
여기 지리를 하나도 몰라?
아, 저 여기 어른.
아니, 왕년에 여기서 데이트 안 해본 사람도 있어?
아, 에버랜드 직원이 그래도 돼요? 에버랜드에서만 해야지.
뭐 에버랜드 직원이 뭐 데이트를 롯데월드에서만 해? 아, 롯데월드에서 할 수도 있지.